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라. 질문 하나 드리겠는데, 여러분들 신앙생활 하시면서 가장 행복한 때가 언제였습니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비싼 질문입니다만은 예수 믿기 전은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건 카운트가 안 되기 때문에. 비싼 질문인데, 신앙생활 하면서 영육간에 가장 축복된 시간들이 언제였습니까? 언제라고 생각하십니까? 대충 답이 나오죠. 가장 행복하고 또 그 시간이 영육간에 가장 축복된 시간 아니겠습니까? 그때, 그때는 신앙생활 여러분 어떻게 했습니까? 그때처럼 하면 됩니다. 설교 끝났습니다. 우리 오늘 오창호 선교사님 선교보고에서 짧게 해야 돼요. 그때 새벽 예배 했으면 지금도 하세요. 그때 수요 예배 나왔으면 지금도 나오세요. 그때 기도 열심히 했으면 지금도 열심히 하면 됩니다. 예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잖아요. 그때 성경을 읽고 사모하고 모이기를 힘쓰고 목장 예배 열심히 드리고 그렇게 했으면 지금도 그렇게 하시면 돼요. 신앙생활 오래 하신 분들은 답을 다 알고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 가운데 나는 지금이 가장 행복하다, 그런 분이 있습니까? 그런 분은 정말 복된 분이죠. 첫사랑 때일 수도 있고, 또 첫사랑을 회복해서 또 그럴 때일 수도 있고, 아니면 신앙생활을 계속 변함없이 잘 하신 분일 수도 있고, 난 지금이 제일 행복해. 참 이분들은 축복된 분들인데, 난 이런 분들에게 좀 권합니다. 이 시간들을 정말 귀하게 생각하고 놓치지 않도록 그렇게 노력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놓치면 이런 시간들이 다시 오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첫사랑 잃어버리고 영적 침체에 빠진 분들 보면 회복이 잘 안 되더라고요. 보니까 회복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한번 놓치면 어려울 수 있는데 놓치지 않도록 이 귀하고 복된 시간을 계속 갈 수 있도록. 제가 옛날에 목회할 때 어느 젊은 집사님이 참 신앙생활을 열심히 했어요. 새벽 기도도 나오고 뭐 열심히 전도도 하고 열심히 했는데, 아 뭐 어떤 이렇게 좀 시험 들 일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하다가 그냥 뭐 또 뭐 다른 뭐 길을 찾아서 떠난 거예요.
방황을 했겠죠. 그러다가 십몇 년이 지난 다음에 만났어요. 만나니까 저보고 하는 말이, 목사님, 더도 말고 덜도 말고 그때로 돌아가면 좋겠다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 이천일 년, 이 년, 삼 년 그 풍동교회에서 신앙생활을 그때로 다시 더도 말고 덜도 말고 그때로만 돌아가면 소원이 없겠다. 그때는 그게 좋은, 좋은 줄 몰랐는데 그런, 지금도 그렇게 하면 되잖아 하니까 잘 안 된다는 겁니다. 내가 그랬어요. 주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동일하신데 왜 안 되냐? 감옥에서도 천국을 경험하고 핍박 가운데서도 기쁨이 충만한데 왜 안 되냐? 내가 문제지. 그렇게 권면을 했습니다. 여러분, 나는 지금이 가장 행복해. 이분들에게 제가 좀 권면드리면 계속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 시간이 줄면 침체가 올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잘 받아야 돼요. 갑자기 이게 하다가 갑자기 삼천포로 빠지는 수가 있어요. 잘 은혜 받고 신앙생활 잘하다가 갑자기 영적 침체가 왜 오느냐? 이상하게 자꾸 악수를 두는 거예요. 악수를. 여러분, 중요한 결정을 할 때, 뭐 그냥 이사를 한다든지 사업을 한다든지 중요한 결정을 할 때 정말 기도를 많이 하고 해야 돼요. 목회자하고 상담하고 해야 돼요. 같이 기도하면서 해야 거의 그런 경우는 거의 문제가 없는데 안 한 경우는 거의 문제가 많아요. 정말 이 중요한 문제입니다. 잘 나가다가 사탄이 그렇게 공격하는 것 같아요. 자꾸 이상한 계획을 세우고 이상한 방향을 틀고 좀 우리 제가 판단할 때는 헷가닥 하는 겁니다. 그렇지 않도록 성령의 인도하심을 잘 받고 자리를 지키고 중요합니다. 특별히 이런 분들, 지금 난 행복해, 이런 분들에게 한 가지 더 권면드리면 마음이 높, 높아지면 안 돼요. 이렇게 하다 보면 또 마음이 높아질 수 있거든요. 마음이 높아지면 감사가 줄고 교만한 마음이 생깁니다. 그러면 비판하게 돼요. 여러분, 우리가 보통 상처를 받는다고 하죠. 상처를 받는 것도 자세히 보면은 마음이 높아져서 그렇습니다. 마음이 겸손하고 자아가 죽고 감사가 늘 있고 은혜가 충만하면 상처를 잘 안 받습니다. 상처를 받아도 금방 해결되죠. 여러분, 군대도 말입니다. 쫄병들은 상처 잘 안 받습니다. 고참이 되면 상처를 잘 받죠. 마음이 높으면 교만하죠. 자아가 살아납니다. 사탄이 역사하죠. 상처를 받습니다. 그 상처 안 받는 게 중요해요. 상처받는 그 심령을 깊이 한번 들여다보세요. 내가 교만하기 때문에 그래요. 내가 누군데? 나에게 이럴 수 있어? 이렇게, 이렇게 되는 것이죠.
자, 우리 특별히 지금 나는 행복하다 이런, 이런 분들은 참 이런 것들을 조심해야 돼요. 조심하지 않으면 영적 침체가 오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이런 분이 있을 거예요. 나는, 나는 아직 신앙생활 하면서 뭐 행복이 뭔지 기쁨이 뭔지 그런 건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이 또 있을 거예요. 난 아직 예수 믿는다는 것 때문에 그 기쁨이 뭔지, 평안, 자유, 은혜 이런 게 뭔지 난 아직 모르겠다 하시는 분, 정말 이분들은 정말 주님을 깊이 한번 만나야 돼요. 심각합니다. 성령 충만을 받아야 돼요. 이런 분들은 다른 기도보다 주님을 한번 깊이 만나야 돼요. 성령을 체험하도록 기도하고 구하고 상담하고 안수도 받고 노력해야 돼요. 우리가 여러분, 우리가 왜, 왜 이렇게 모입니까? 주님을, 여러분, 구원이 뭐예요? 구원. 천국 가는 거 아닙니까? 영생을 얻는 겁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겁니다. 기쁨이 없는 게 말이 되겠습니까? 제가 우리 누나 이야기 종종 했는데 우리 누나도 그런 거예요. 누나, 예수 믿는데 그런 기쁨이 있나? 하니까 별로 기쁨이 자기는 그렇게 뭐 잘, 잘 모르겠다는 겁니다. 그 누나는 구원받았나? 하니까 구원받았다는 겁니다. 구원이 뭐냐? 하니까 뭐 구원은 천국 가는 거 아니냐. 천국이 뭐냐, 천국이. 그래 보니까 결혼 반지가 있어요. 다이아 반지. 그 천국이 좋겠냐, 이 다이아가 좋겠냐 하니까 천국이 물론 좋겠지. 얼마만큼 좋은데? 두 배? 세 배? 천국은 진주문에 황금길에 다이아. 이거는 비교도 할 수 없이 좋겠지. 그렇겠지. 그러면 누나가 이 다이아 이 반지 받을 때 기뻤지. 기뻤다. 그럼 천국을 받을 때는, 천국을 상속을 받을 때는 이것과는 비교도 할 수 없는 기쁨이 있어야 되죠. 그러면 매, 매 순간마다 있는다 하지는, 하, 하진 않을지라도 간혹 한 번씩이라도 그런 기쁨이, 천국의 기쁨이 없다는 게 말이 되겠냐고요. 근데 그 말이 참, 참 단순한 말입니다만 그 말이 은혜가 되려고 하니까 누나의 마음을 흔드는 거예요. 약국을 운영 갔거든요. 근데 내가 그랬습니다. 약국 마치고 한 그때는 밤 열한 시 문을 닫았어요. 오 분만이라도 다른 기도하지 말고 매일 저녁마다 동생 말 듣고 보니까 맞습니다. 천국, 천국, 구원의 기쁨. 어떤 사람은 순교도 한다고 하는데 나는 사실 기쁨이 없어요, 주님. 교회를 모태 신앙입니다만은 내게 뭐 기쁨, 자유, 평안 잘 모르겠습니다. 그렇게 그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나도 주님 만나고 싶습니다.
그래 기도하면 만납니다. 뭐 불과 얼마 안 걸리다 일주일 만에 그냥 성령이 임하신 거예요. 우리 가운데 그런 분이 있으면 여러분 이거 시급한 기도입니다. 주님 안 만나면 신앙생활 허다하는 거예요. 교회 여러분 왜 나오십니까? 주님 만나서 그분과 교제하고 그래서 천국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목회자로서 참 답답할 때가 너무 많아요. 자, 여하튼 이 세 부류의 제가 사람들을 이야기했습니다. 지금이 가장 행복하다는 사람, 나 그런 거 잘 모르겠다는 사람, 아니면 옛날에 나는 그런 경험이 있었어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사람, 세 부류의 사람을 이야기했습니다만은 이 모두에게 꼭 필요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께, 하나님께 전심으로 나아가서 그분을 만나는 것입니다. 오늘 십삼 절 보시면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구하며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난다 그랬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을 찾으면 주님을 만난다는 거예요. 십사 절 보세요. 이것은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나는 너희들을 만날 것이며, 만난다 만난다는 말이, 말이 나오는데 만난다는 의미가 뭐예요? 만나면 뭐가 좋습니까? 왜 만나야 되죠? 잠언 팔 장 십칠 절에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 그랬습니다. 만나는 게 왜 좋아요? 잠언 팔 장 십팔 절에 만나면 왜 좋은지 나와 있습니다. 부귀가 내게 있고 장관 재물도 그러하고 내 열매는 금이나 정금보다 나으며 내 소득은 순은보다 낫고 나를 사랑하는 자에게 모든 좋은 것을 채워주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신구약 성경을 통해서 보면은 하나님을 만나면, 우리 예수님을 만나면, 성령을 받으면 온갖 좋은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죽은 자가 살아나고 병든 자가 고침받고 불치병, 그 누구도 할 수 없는 그런 병을 고치고 회복되고 치유받고 용서받고 고침받고 위로받고 은혜를 입고 인도하심을 받고 기적을 경험하고 주님을 만나면 이런 일들이 일어났단 말이죠. 그것이 하나님을 만나는 거예요. 사기꾼을 만나면 사기당하죠. 소매치기 만나면 소매치기 당합니다. 저는 소매치기 안 당하려고 옛날에 여행 가서 앞에다가, 앞에다가 이렇게 지갑을 딱 찼습니다. 이렇게 딱 차는 걸로. 근데 소매치기 당했어요.
이야, 방법이 없습니다. 스카프를 들고 와가지고 내 앞에 들고 와가지고 여기 옆 사람에게 스카프로 이렇게 가려가지고 막 동냥을 하는 겁니다. 내한테도 막 스카프가 막 이렇게 해가지고 막 동장을 하는데, 아, 이거 왜 이러십니까? 하다가 보니까 안에 지갑이 없어져 버렸어요. 소매치기 만나면 소매치기 당하죠. 강도 만나면 강도를 당합니다. 이상한 사람 만나면 이상한 사람에게 물들죠. 근데 온 우주에서 가장 위대하시고 사랑이 많으시고 능력이 많으시고 은혜로우시고 거룩하시고 나보다 나를 더 사랑하시고 그분을 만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온갖 좋은 일이 우리 가운데 일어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이걸 믿지 않는 거예요. 오늘 십일 절 보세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게 지금 얼마나 강조되어 있는지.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뭐, 아니 우리도 뭐 자기 생각 자기 모르는 사람이 있습니까? 하나님이 그걸 뭐 지금 여호와의 말씀이다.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 분명히 이렇다. 이렇게 하나님이 지금 이중삼조로 강조하는 겁니다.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라는 겁니다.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라는 거예요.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평안을 주고 미래와 희망을 주는 하나님이라고 말씀했는데 꼭 재앙을 주는 사람처럼 여기는 사람들이 많단 말이죠. 꼭 강도처럼 생각, 하나님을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거예요. 이걸 믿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사기꾼처럼 생각하는지 그 하나님을 가까이 하지 않는단 말이죠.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그랬어요. 여러분 왜 쉼이 없습니까? 주님께 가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그 짐을 지고 계속 허덕이며 살아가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말씀하면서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라. 그러면서 나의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볍다는 거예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볍다는 겁니다. 근데 이걸 반대로 알고 있는 사람이 많습니다. 주님의 짐은 무겁고 주님의 멍에는 어렵다 생각하시는 사람이 많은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에 대한 잘못된 이미지를 가지고 있는 청년이 있었습니다. 사실 여러분, 저도 은혜 받기 전에 하나님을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내 인생을 피곤하게 하시는 분. 어느 날은 하나님 앞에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기도가 아니죠. 하나님, 날 좀 떠나세요. 날 좀 가만두세요. 날 좀 괴롭히지 마세요.
아, 피곤합니다. 주일날 좀 쉬고 싶은데 자꾸 교회 가자 그러니까. 교회 안 가면 용돈 안 준다 그러지. 그런, 그렇게 하나님 믿고 있는 사람 우리 교회도 꽤 있을 겁니다. 그 잘못된 이미지를 가지고 있는 청년이 있었습니다. 그 목사님하고 상담하면서 목사님이 좋으신 하나님에 대해서 설교했습니다. 하나님은 좋으신 분입니다. 사랑에 충만한 분입니다. 그분은 겸손하시고 순진하시고 친절하시고 겸손하신 분이고 인격적인 분이고 믿을만하신 분이고 나보다 다, 나를 더 사랑하시는 분이고 나를 위해 죽으신 분이고 우리의 영혼을, 우리의 영생을 주시고 영혼을 주시는 분이고 기도에 응답하시는 분이고 우리의 소원을 들어주시는 분이고 우리를 회복시키고 축복하시는 분이고 너무너무 좋은 분입니다. 그러니까 청년이 만약 하나님이 그런 분이라면, 진짜 하나님이 그런 분이라면 안 믿을 이유가 없지 않겠습니까? 안 믿을 이유가 없습니다. 맞습니다. 근데 수많은 사람들이 사탄의 공격을 받고 귀신에게 속아서 이 좋으신 하나님을 멀리하고 있단 말이죠. 이 좋으신 하나님을 강도처럼 사기꾼처럼 생각하면서 자꾸 멀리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주님을 가까이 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유태영 박사님의 이야기하고 오늘 빨리 마치겠는데, 유태영 박사님 아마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건국대학교를 나오고 덴마크에서 공부하고 이스라엘에서 박사학위 받고 벤구리온 대학교에서 우리나라 최초로, 아시아 최초로 교수가 되고 건국대학교 교수 부총장으로 박정희 대통령 시절에 청와대 비서실에 초대 새마을운동 담당 그 관으로 새마을운동을 주도했던 분이고, 지금도 농촌 이 건국대 농, 농대를 나왔거든요. 농촌 살리기 운동에 정말 우리나라의 숨은 일 등 공로자를 할 수 있는 아주 정말 전설적인 사람이 있습니다. 유태영 박사님. 이분이 찢어지게 가난한 가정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낮에는 일하고 밤에는 공부하면서 중학교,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그 초등학교 때 은혜를 받고 그런 초등학교 오 학년 때부터 새벽 기도를 하루도 빠짐없이 나왔다고 합니다. 근데 건국대학교를 들어갑니다. 결국 그 주격 야도 해가지고 농대 들어갔어. 근데 초등학교 다닐 때부터 꿈이 뭐냐면, 하나님, 이 우리나라 대한민국 찢어지게 이 가난한 이 대한민국 농촌을 살리고 싶은데 살리게 해주세요. 그런 꿈을 가지고 기도했다고 합니다.
어느 날 덴마크의 그 농업 선진국 복지국가 덴마크의 그 농업 이야기를 듣고 저기에 유학 가야 되겠다 생각했답니다. 여러분, 때는 천구백육십칠 년입니다. 그때는 우리나라는 아예 비자 자체가 안 나오는 나라입니다. 자기 주변에 덴마크 가, 간 사람도 없고 아는 사람도 없고 덴마크어도 모르고 아무것도 모르고 돈도 아무것도 없고. 근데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가라고 하는 감동을 막 주시고, 아내도, 근데 이 사람 빨리 결혼했어요. 아내도 덴마크 다시 가면 좋겠다. 그 기도에 나름의 응답을 받고 그렇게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덴마크의 국비 장학생 신청을 해보려고 편지를 썼답니다. 자기 한국 이 농업 발, 살리는 자기 꿈과 비전에 대한 포부를 쫙 제법 긴 글을 적고 자기 소개서도 적고 다 이렇게 정말 탄원서를 적어가지고 보냈는데 어디로 보낼지 모르겠는 거예요. 주소도 모르고. 근데 새벽에 또 기도하는데 가장 높은 왕에게 보내라. 아, 덴마크는 왕이 있나? 그 왕이, 왕이 있는 겁니다. 근데 왕이 누군지 몰라. 그래서 백, 그때 지금처럼 뭐 스마트폰이 있습니까? 뭐 티비가 있습니까? 백과사전 찾아보니까 프레드릭 구세가 왕이야. 그래서 프레드릭 구세한테 보내야 되겠다. 주소를 모르는 겁니다. 그래서 프레드릭 구세 임금님 귀하. 영어로 물론 번역했죠. 코펜하겐 덴마크, 이렇게 해서 편지를 보냈다고 합니다. 지금 생각하면 철없는 발상이고 뭐 웃기는 이야기지만 다른 방법이 없었다는 겁니다. 한 달 후에 편지 한 통이 왔습니다. 국왕 왕궁 비서관 사인으로 온 건데, 국왕께서 귀하의 편지를 읽고 감동이 되어 당신의 뜻을 이루기 위해 행정부에 넘겼습니다. 그런 편지가 왔습니다. 십 일 후에 또 한 통의 편지가 왔는데 외무부 차관보가 사인한 편지가 왔습니다. 유태형 학생이 원하는 기관과 원하는 기간, 장소, 원하는 분야를 마음껏 공부할 수 있도록 정부가 책임지기로 했습니다. 유태형 박사는 십삼 년 새벽 기도한 응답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내와 어머니가 그렇게 많이 기도했고, 지금으로서 있을 수 없는 이야기. 지금 만약에 뭐 국왕이 한다면 일주일 만에 한 일억 통 편지가 올 겁니다. 근데 그때 이 덴마크가 농업 선진화가 되면서 개발도상국을 지원하는데 이들을 교육시켜야 되겠다고 하는 그런 어떤 있었는데 딱 맞아떨어진 겁니다. 그걸 누가 하느냐? 하나님만 아시는 거예요. 그 새벽에 하나님이 지혜를 주신 거예요.
이스라엘도 똑같은 방법으로 유학 가게 됩니다. 뭐 이분의 그 전설적인 이야기들은 너무너무 많습니다. 정말 뭐 하여튼 하나님 의학의 덴마크어, 이스라엘 히브리어 이런 것들이 막 그냥 몇 개월 만에 뭐 하나님이 엄청난 지혜를 주셔가지고 그렇게 하면서 그렇게 쓰임받는데, 이분은 만약에 이분은 이렇게 말합니다. 만약 제가 기도하지 말라고, 만약 제게 기도하지 말라고 한다면 그것은 제 숨통을 끊는 것, 끊는 것과 다름이 없습니다. 기도는 제 영혼의 생명줄입니다. 장관이나 대통령 면회도 하늘의 별따기인데 하물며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일을 어찌 게을리할 수 있겠습니까? 나는 새벽 기도에 나가 기도하는 일을 하루도 거를 수 없었고, 하나님께 이 가난, 가난에 시달린 이 나라 농촌을 발전시키고 싶다고 기도하였고, 주님은 그런 나를 인도해 주셨습니다. 나는 이분 책을 읽는데 눈물이 나오더라고요. 뭐 한 번은 말입니다. 천구백구십일 년도입니다. 꼭 삼십 년 전이죠. 교보생명 설립자인 신용호 회장, 이분도 아주 보통 분이 아닌데 <clears throat> 이 교보생명 회장인 신용호 회장님이 점심 식사를 하자고 하더랍니다. 점심 식사하면서 농촌에 대한 이야기를 좀 들려달라고 합니다. 그래서 자기가 새마을 운동했던 이야기, 막, 막 농촌, 지금 농촌에 대한 비전, 내가 큰 재단을 설립해서 농촌 진흥을 하고 싶은데 막 이게 지금 엄청난 돈이 들고 막 이야기하니까 얼마 정도 돈이 들면 됩니까? 그러니까 이게 최소한 백억은 있어야 될 겁니다. 그러니까 그 자리에서 내가 백억을 내겠습니다. 지금 삼십 년 전입니다. 지금 한 오백억 정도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대산 농촌문화재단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게 너무너무 잘 되는 겁니다. 그래, 그러니까 이 신용호 회장님이 유 박사님 덕분에 내가 친구들에게 얼마나 부름을 사는지 모릅니다. 돈을 같이 있는데 쓴다고 다들 난립니다. 일 년 후에 회장님 집에 초대해서 내가 구십이 년도에 또 초대해서 다시 백억을 내겠습니다. 구십사 년도에 다시 초대해서 또다시 또 백억을 내겠습니다. 도합 삼백억을 이 회장이 내어가지고 대산문화재단을 설립하고 대산문학상을 지원하고 교육재단을 설립해서 <clears throat> 농촌 발전에 얼마나 귀하게 쓰임받았는 사람인지 모릅니다. 여러분, 기도, 하나님께 나가서 기도하고 구하고, 그럼 지금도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그 사람에게 꼭 맞는 꿈을 이루어 주시고 소원을 응답하시고 기적을 베풀어 주시고, 그 주님은 우리가 그분께 나오기를 바랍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수고하고 무거운 짐이 없습니까? 여러분의 가족들 다 성령 충만하십니까?
다시 나오셔야 됩니다. 서두에 말씀드린 대로 옛날에 신앙생활 열심히 했던 분들 그때 행복했죠. 그때 사실 그 은혜로 지금 여기 있는지 모릅니다. 그때 그 은혜로, 그 열매로 이날까지 온지 모릅니다. 근데 다시 은혜를 쌓아야 돼요. 이게 한번 미끄러지면 어려워질 수도 있습니다. <clears throat> 수고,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 모두에게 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이 있는데 주님 앞에 나가서 기도하고 구하면 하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동일하신 분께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고 또 새로운 축복의 문을 열어주시고 은혜로 함께하시고 다시 우리 주위의 가족들과 우리 주위를 구원의 역사를 일으켜 주실 것이고 승리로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럼 복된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